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 일 수요일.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여호와께서 시내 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아들아, 시내 산에 올라온 지 어느새 사십 일이 지났구나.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하시며 산에 올라오게 하신지 사십 주야가 지난 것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그런데 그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은 모세에게 돌판을 주시는 대신 아주 여러 말씀을 이르신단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 중에 친히 거하실 성막, 그 성막의 식양과 성막의 기구들, 성막에서 봉사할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예복, 제사장의 위임식, 생명의 속전, 그리고 안식일 등등 복음의 표상들을 아주 자세하게 일러주신다. 그 모든 말씀을 다 마치신 후에야 드디어 하나님은 증거의 돌판, 곧 친히 손가락으로 쓰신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신다. 산에 올라오기 전에 친히 약속하셨던 바로 그 돌판이다. 여호와께서 시내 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이 증거의 돌판에 하나님이 친히 손가락으로 쓰신 것은 다름 아닌 십계명이었단다. 하나님은 돌판에 언약을 친히 기록하신 것이다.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아들아, 하나님이 허리를 굽히시고 손수 손가락을 펴셔서 돌판에 글씨를 쓰시는 모습이 상상이 되니? 성경에는 그렇게 하나님이 친히 손가락으로 글을 쓰신 일이 또 있단다. 요한복음 팔 장으로 가보자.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 끌려와 땅바닥에 엎드려 떨고 있구나. 살기 등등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돌을 하나씩 손에 든 채 그 여자 주위에 둘러서 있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돌로 치라 말씀하시더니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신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러자 살기 등등하던 그들이 슬그머니 돌을 놓고 사라져버린다. 그들은 대체 무엇을 본 것일까? 예수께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신 게 대체 무엇인 걸까? 예수께서 도대체 무엇을 땅에 쓰셨는지는 성경이 정확하게 이야기하지 않으니 상상만 할 뿐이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전승에 따르면 그것은 바로 그들의 죄였다 하는구나.
아무래도 틀림없이 그러셨을 것 같다. 우리 하나님은 본래 그런 분이시거든. 하나님은 미쁘시고 신실하신지라 우리와의 언약은 돌판에 친히 기록하신다. 모세가 그 돌판을 던져 깨뜨려 버려도 다시 또 돌판에 기록하신다. 그리고는 속죄소 아래 언약궤에 넣으셔서 영원히 간직하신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은혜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시잖니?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의 죄는 돌판이 아닌 땅 곧 모래에 쓰신단다. 아무리 글씨를 깊게 새겨도 발에 밟히고 모래먼지에 덮여 그 글씨가 금방 없어지고 말 모래땅, 바로 그 모래땅에 쓰시는 것이다. 예수께서 지금 죄인들의 죄를 손가락으로 땅에 쓰신 것처럼 말이다. 땅에 쓰신 우리의 그 죄를 도말하시기 위해 주께서는 골고다 언덕을 오르셨단다. 십자가 제단을 지나 휘장을 찢으시고 지성소 안 언약궤로 나아가신 것이다. 아들아, 진실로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다. 우리와의 언약은 돌판에 새겨 기록함으로 영원히 기억하시되 우리의 죄는 모래땅에 쓰시고는 도말해 버리심으로 영원히 기억하지 아니하시는 분, 우리 하나님은 본래 그런 분이신 것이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우리의 죄로 하나님을 얼마나 괴롭게 하였더냐. 우리의 죄짐으로 얼마나 하나님을 수고롭게 하였더냐. 그런데도 하나님은 돌판에 친히 손가락으로 쓰신 그 언약을 기억하시사 우리의 죄는 돌판이 아닌 땅에 쓰시고는 흔적도 없이 도말해 버리심으로 영원히 기억하지 아니하시는 것이다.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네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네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아들아, 손을 들어 맹세로 언약을 하시고는 그 언약을 지키시려고 한아기로 이 땅에 오사 바람 부는 골고다 저주의 나무 십자가에서 마침내 언약을 이루시고야 마신 분, 그렇게 십자가의 피로써 우리의 죄를 마침내 도말해 버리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란다. 이제 그 하나님이 그 율법 곧 언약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시고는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시는구나. 나는 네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선언하시는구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들아, 하나님이 이 언약을 십자가의 피로써 친히 우리의 마음에 새겨 기록하셨으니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언약 위에 굳게 서자꾸나. 하나님의 언약 위에 굳게 서서 오직 하나님께로만 나아가자꾸나. 사랑하는 하늘 우리 아버지께로.